안녕하세요. 지금까지 저희 그 익산에 오시는 회원님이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다가 이제는 저희 그 의성어를 많이 알아졌어요. 이제 장르도 여러 가지 장르도 했고, 그래서 이제 자주 못 오시니까 한두 곡을 제가 영상으로 올려서 연습을 하고 거기에서 좀 즐겁게 또 드럼도 연주도 한번 해보고 하라고 이렇게 오브리로 제가 오늘부터는 이제 한 달에 두 곡 정도는 제가 올려드리려고 하거든요. 우리 익산분 그리고 개봉동 그 회원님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충분히 연습을 하세요. 그래서 이 영상을 가지고 다음 곡도 만들고 그 다음 곡도 자신 있게 만들어서 오브리가 쉽게 비슷한 곡은 잘 칠 수 있도록 자꾸 연습을 해보시는데요. 이 노래는 필인도 지금까지 이렇게 우리 고고 배운 거, 그리고 슬로우 고고도 배운 것도 있죠. 필인 부분은 여러 가지 필인을 내가 배운 거를 여기에 넣어보세요. 지금은 제가 이제 거기에 맞게 필인을 넣지만 이제 내가 배웠던 거를 많이 응용을 해서 슬로우 고고도 필인도 그러고, 그 다음에 고고에 카페에서도 있고, 그 다음에 동행도 있고, 이런 그 필인들을 잘 여기에 응용을 해보세요. 그렇게 하면서 많이 이것저것 많이 넣어보면서 내 걸로 소화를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지금 그 장르는 고고인데요. 베이스는 쿵딱쿵 쿵딱쿵으로 가시면 돼요. 자, 쿵딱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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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딱쿵. 자, 필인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도 되고, 하나 둘 쿵딱 이렇게도 넣기도 하고요. 하나 둘 쿵딱 이렇게 넣어보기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배운 거를 한 번씩 이것저것 넣어보세요. 그리고 제 거 영상을 보면서 거기에 딱 맞게 이제 연습을 또 충분히 이 곡은 이렇게 연습을 해서 넣어놔도 되고요. 필인은 우리가 필인은 그대로 치지 않아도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를 응용해서 넣어보면요, 내가 들었을 때 정말 아, 딱 맞네 하는 거는 이제 내 거 이 노래의 필인이 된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 대신에 그동안에는 마음껏 이것저것 넣어서 제가 지금 영상을 올려드린 거를 보고 또 다른 필인도 넣어보시라, 그렇게 한번 연습을 해봤으면 하는 생각에서 제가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오늘은 어니언스의 편지를 제가 영상으로 한번 해드려 볼게요. 자.
둘, 둘, 쿵, 둘, 둘, 쿵, 둘, 둘, 쿵, 둘, 둘, 쿵, 이 한 곡을 가지고 응용을 여러 가지 넣어서 많이 해보세요. 리듬도 여러 가지 이제 장르의 리듬도 필인도 이런 걸 넣으면서 한 곡을 여러 가지를 이제 하고 나면 이제 완전히 내 걸로 한 곡을 정상적으로 이 곡의 리듬하고 필인도 정확하게 따서 또 내 걸로 하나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멋지게 어디 가서 아, 정말 제대로 잘 배워서 악보 없이 정말 잘 치는구나. 의성어로 제가 얘기를 했죠. 쿵따가 두구둥, 쿵따가 뚜구두구, 쿵뚜구두구두구, 쿵딱 뚜구둥, 이런 식으로 의성어를 제가 우리 여기 배우신 대로 입으로 의성어를 자꾸 하시면서 연습을 해보세요. 배웠던 거를 가지고 응용을 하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다음에 와서는 이 곡 이곡 저곡 응용을 한 거를 한번 보여주세요. 이 노래 편지를 가지고. 그러면 또 얼마나 많이 잘했는지 그때는 또 거기에 맞게 또 다른 곡이 접속곡이 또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연습해 갖고 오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